구원은 종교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셨다면 그 죄를 해결해 놓으신 분을 찾으시고 그분을 믿으시면 여러분은 구원을 받습니다. 지옥에 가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죄 아래 태어납니다. 그리고 죄 가운데 살아갑니다. 위를 보지 못하고 땅만 보고 살아갑니다. 막연히 좋은 데 가겠거니 좋은 데 갈 거야 유향하면서 살아갑니다. 자, 이 세상에도 좋은 장소가 있고 나쁜 장소가 있죠. 세상 사람들은 명당자를 찾지만 그것은 죽음 이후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죽음 이후의 문제는 죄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죄 문제가 해결된 사람은 하늘나라로 가고 죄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사람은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들을 십자가에 내놓으셨습니다. 죄인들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듣도록 성경과 복음과 전도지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을까요? 생명. 생명이 붙어 있으니 사람들 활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언젠가 그 생명이 끝나는데 언제 끝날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살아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음이 죄 때문에 온 것이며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죽음 뒤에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뒤에는 심판이 정해져 있습니다. 사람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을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죽음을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죽음은 인간의 영역이 아닙니다. 죽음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단 한 분밖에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죽어도 살 것이며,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임실군에 계신 여러분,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여러분 면전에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호흡을 하듯이 바로 하나님은 여러분 가까이 계십니다. 누군가 하나님에 대해서 증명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너무나 여러분 가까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양심을 만드신 분도 그분입니다. 또한 그분은 저의 죄, 여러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유일한 분이십니다. 공덕을 쌓고 종교생활을 하여서 죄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죄의 문제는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전에 갈보리 십자가에서 행한 것입니다. 알고 있습니까? 알아요? 네, 차 조심하고요. 하나님은 누구나 누구든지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문을 열고 나와서 자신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분을 믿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그리하면 네가 구원을 받으리라.